안녕하세요. 나입니다, 나. 오늘 삼이들한테 전해야 되는 큰 소식이 있는데 결혼은 아니고요. 졸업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은 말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어제 얘기를 좀 제대로 했어야 하는데 어제는 그래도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잡은 날이기도 하고 그게 메인인지라 오늘 좀 소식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끝을 내게 됐어요. 작별을 하게 됐어요. 작별을 하게 됐어, 삼이야. 끝났어 그냥. <laughs> 뭘 혼자 해보려고 뭐 그렇게 아둥바둥 하더니 결국 이게 때려치우게 되는 거야 이게. 삼이야, 인생이 그렇다. 아, 나 맨날 삼이들한테 이렇게 검은화면 띄워놓고 진짜 우리 삼이들 검은화면 피티에스디 있는데 도대체 몇 번째야 나나링. 그치만 어쩔 수가 없었어. 삼이야, 잘 가라. 즐겨. 원래 끝은 시작이라고 했어 삼이야. 그치? 나락도 나락이다. 나락도 나락이다? <laughs> 아, 내가 내가 십일월 말에 블리즈 탈퇴하고 삼이야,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내가 뭐 블리즈 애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아? 나 슈퍼 개인세 돼가지고 뭘 돈을 n분의 일로 놔두고 가. 아? 그런 거 안 한다고.
나나야, 도마즈에 나나는 있어줘야 해. 도마즈에 나나는 현재 일기 리더잖아. 도마즈 포기하면 안 돼.
도마즈? 도마즈가 무슨 밥 먹여줘?
도마즈 말고 도마구찌가 밥 먹여주긴 함. 이응 이응.
그렇지. 솔직히 나도 여잔데 나올 때 나오고 다 그런 여잔데 도마 이런 거 팔고 싶었겠어? 여자로서 그런 거 하고 싶었겠냐고.
나나 몸 중에 제일 앞으로 나온 곳은 코 아닐까?
너무한 자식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나 작년에 무슨 정리해 해왔다고. 숲도 정리해, 블리즈도 정리해, 이젠 나나링을. 난 정리의 달인이 되어. 나는 슈퍼 개인주의다. <laughs> 블리즈도 필요 없어. 숲 시청자 다 필요 없어. 삼이야, 이렇게 끝이 온다. <laughs> 군대 가봐. 나 논산 훈련소까지 마중 와줄 거지? 내 머리 보고 너무 놀라지 마라. 맨날 내 머리 크다고 하더니 한번 와줘가지고 머리도 쓰담쓰담 해주고 가야 된다. 그렇다고 벌써 아직 다른 동화를 찾지 말고 그동안 자유롭고 서미들이 고추 사는 대로 그 누구랑도 나누지 않고 혼자 다 해먹었던 개인주의 가득했던 나나링 이제 없다. 그리고 이제 아 너무 개짜치게 만들었네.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어. 선생님들이 다 휴가 갔어. <laughs> 삼이야, 사실 어제 말해야 되는데 도마카세가 더 중요한 날이라 이걸로 어그로 끌고 싶지 않았거든.
이미 주변에서 나나스콘 같다고 퍼지고 있던데 며칠 전부터.
너무 뒷북인가? 허쉬 허쉬. 슈퍼 개인스의 나나링 끝나고 콘이랑 계약을 해서 이제 기업세 버튜버로 노예 계약을 했어. 아, 원래 사장님이 는 버튜버로 활동 어떻게 하는지 감을 다 잃어가지고 뭘 조심해야 될지 지금 모르겠거든?
얌마 들어가자마자 노예 계약이라고 하면 어떡하니?
노예지 뭐. 마음대로 그만둘 수도 없어. 이제 졸업할 생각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되게 기쁜 소식이야.
스콘 마네자 비상.
<laughs> 아, 근데 여기 되게 정상인은 잘 없다는 회사라던데요. <laughs> 그쪽으로 유명하긴 하지. 괜찮겠지, 사미야? 스콘 비상이다? 사미야, 근데 왜, 왜 스콘이 비상이지? 나나를 감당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스콘 대표님, 미리 지읒 시옷합니다.
괜찮을 거야.
일단 스콘에서도 도마 협회장 맡을 예정이신가요?
지금 계신 분들이 모두가 쭉쭉빵빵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제일 납작할 리 없어. 맞을 것 같다고? 아니야! 아닐 거야! 나나랑 이제 막 미팅하고 할 때 거의 내부 이제 분들이 눈이 다 반짝반짝반짝 하신 거야. 나, 나나 유튜브 보면서도 오, 도마세요? 이러면서 오, 어, 오호라. <laughs> 그래서 여기 다른 도마 없나? 좋겠다. 오늘은 공지방송인데 오늘 한 삼십 분 방송 생각하고 왔는데요. 그래도 오늘 기쁜 날이니까 자축 공연을 하다가 갈 거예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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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맨날 놓쳐! 산다, 사, 사, 산다, 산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 이거만 얘기하고 갈 거야. 아무르바디. 이야! 소리 질러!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웃을 보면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와 뭐 뭐 비서 결혼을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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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분 아직 안 했나? 스쳐가는 파노라마처럼 따바!
스콘 크크크초 크크크 비상.
이 도마 고양이를 어찌하면 좋을까?
왠지 임꿈이 같은 상황이 받아들여지나. 아! 아!
아오. 사장님 계약서 파노라마처럼 지나가그서.
스쳐가는 파노라마처럼. 야!
택배 포장하면서 한잔하셨나요? 크크크크크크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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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술 안 마셨어. 저가를 파노라마처럼. 요! 앵콜. 반갑다. 그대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 수가 하늘 높이 뛰어넘을 거야. 라게로! 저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너무 힘들다. 그게 그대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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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그대의 연예인, 난 그대의 연예인. 가자. 감사합니다. 나봐 나봐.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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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마 돈 내놔 천 내놔 그냥 키스마 돈 내놔 다 내놔 마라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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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 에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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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던데 이거. 다 뺑 뜯었다. 뿅. 엄마가 되었다.